헤라크레스 캅테리몬. 진화하려면은 쿠가몬, 캅테리몬, 쉘몬이 필요하다. 행복이 짱 높고 상도덕이 없어야 한다. 배틀 15번 해야 된다. 15번 이상 해야 된다. 3500, 2500, 250, 250, 200, 200. 근데 이거 행복지수 높고 상도덕 없게 하려면은 그레이몬이 진화 조건이 여기선 그냥 다 100 플러스를 했는데 뭐 다른 게 더 있나? 진화표가 또 있네. 검색하면 나오나 보네. 좀 이걸 알아보고 갑시다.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라면 스스로 연구하고 찾는 것을 추천합니다. 연구하고 찾다가 재미가 다 가겠어요. 아, 삭제됐어. <laughs> 죄다 삭제됐나 본데. 이런. 어? 고마워요. 오역된 부분이 많고 보기 힘들었습니다. 필독. 성숙기 이상, 육성 미스, 체중, status 조건을 만족하면 진화한다. 보너스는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육성 레벨이 높을수록 조건을 달성 못해도 진화할 확률이 높습니다. 아, 이거 훈련하다가 눈물, 그거 땀 표시가 나도 육성 미스가 되나봐. 아, 이런? <laughs> 뭐 저런 어이없는 경우가. 일단 테이머가 잘못한 거는 인정하는 부분이고, 액티브 X라고? 그레이몬 되려면은 육성 미스가, 아, 딱 한 번, 1회 이하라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 진화를 못 시켰구나. 예의범절 90 이상. 아, 제가 잘못했습니다. 많이 잘못했어요.
육성미스 10회 이하. 일단 메탈 그레이몬은 같고요. <laughs> 쓰레기 같다. 메가드라몬 육성미스 10회 이하. 네, 망했습니다. 일단 얘는 죽어야 되네요. 일단은 죽어야 합니다. 일단 얘로 휘저을 수 있는 데까지 다 휘저어 놔야겠다. 일단 망했어. <laughs> 공격. 얘 언제 죽지? 일단 그레이트 캐년에 다시 가봐야겠다. 템 좀 사고. 아, 저게 땀이 나도 육성 미스라는 게 참 충격적이다. 나 오토파일럿 뭐 있냐? 하나 더, 아, 두 개 있지? 와, 고마워. 와, 고마워. 좋아, 돈 다 털었다. 돈 다 털었다. 이걸로 이제 뭘 해야 돼? 고오기도 얻고 이제 깽판 치러 가자. 세이브 오류? 나도 그게 왠지 좀 무서워가지고. 아, 돈 없어갖고 못 가네. <laughs> 또 걸어서 가야 되네. <laughs> 왜 이렇게 쓰레기 같냐 진짜. 아, 미친. 좀 쉬었다 가야겠다. 이미 망한 육성 미스. 어차피 육성 미스 망했으니까 좀 쉬었다 가야겠다. <laughs> 정말 클템이 말하는 대로 너무 쓰레기 같다. 쓰레기 같아. 나도 어릴 때 스카몬 엄청 많이 만들었어. 아, 얘랑 있으면 방심할 수가 없네. 캬, 2116. 딜보소. 일단은 다시 그 그랜드 캐니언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나와, 얘들아. 그런 데 있지 말고. 베지몬 어딨어? 아, 미친. 베지몬 어딨어? 어, 아직도 있어. <laughs> 추천받아서 하고 있어. 오프라인, 오프라인. CD게임이에요, CD게임. CD게임이야, CD게임. 죽여버려! 누구라고는 말을 못하겠는데, 이 똥게임을 추천한 사람이 있어. 추천한 사람이 있어. 스웩 같지? 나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. 아, 뭐야. 아, 뭐야. 아니. 이게 무슨. <laughs> 존나 쓰레기 같다, 진짜. <laughs> 너 디지몬이 뭐 하는지도 몰라. <laughs> <laughs> 카메라 일 안 하냐? 카메라가 일을 안 해. <laughs> 너무 쓰레기 같다. HP 티켓. 돌아왔다. 다행이다. <laughs> 그래, 세이브 꼬박꼬박 가자. 아, 잠깐만. 어디로 가야 되지? 아래로 가야 되나? 아래로 가면 우가몽이랑 걔네들 다 있었던 것 같은데? 한 번 더 싸우는 거. 아. 뭐야, 갈 곳이 없잖아. 나 어디로 가야 되지? 베지몬 그거 잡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? 고기 죽네, 심심하면. 옥상 버튼 눌렀다. 근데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보인다. <laughs> 아이, 씨발. 고기 먹이고 나니까 잠들어. 아, 프리즈랜드. 토이하고 보인다. 아, 트로피칼 정글에 베지몬 있어? 그럼 다시 돌아가야겠네. 알았어. 고마워. 다시 갈게. 나와. 길 막지 말고. 아이, 밥 계속 죽네, 얘. 뭐야, 이거 못 돌아가나? 못 돌아갈 리가 없지. 그래, 밥은 중요하니까 베지몬을 잡으러 가자. 내가 찾는 건 이런 베지몬이 아닌데? 너 뭐야?